무당을 까는 것도 나쁘다 생각하지 않아요. 깔 건 까야죠. 막 사기꾼 같은 것들, 막 거지 같은 애들 있잖아. 최소한 인성이 돼야 되는데 본인이 그게 안 되면서 막 그런 사람 까야 된다 생각해요. 근데 누군가를 까서 올리는 사람들 있잖아요. 하, 그러면 그 사람이 정말 깨끗한 사람이면 그래도 된다고 생각해요. 근데 지도 거지 같으면서 그 남을 까서 올리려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최소한 서로 제가 이 예인 지켜야 된다 생각하고, 저도 솔직히 내가 저는 아는 무당이 다섯 손가락, 그러니까 나랑 연락하는 사람이 다섯 손가락에 안 들죠, 여러분들. <laughs> 전 제일 싫어하는 게 무당. <laughs> 정말 나도 무당이지만 무당 안 좋아해. 왜냐면 <laughs> 나도 무당하기 전에 무당집을 가고 무당을 하고 나서 또 무당을 봤잖아요. 나한테 사기치려고 하는 무당을 내가 딱 봐도 알잖아요. 근데 정말 어렸을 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신부모랑 끝나고 나서 막 그 있잖아, 나한테 우스갯소리를 하죠. 아휴, 불쌍해라. 물동이만 타도 그냥 물만 있어도 입이 터지고 뭐 그러는데, 그래서 헉, 정말로요? 이렇게 물어보면, 그러면 그때서야 말하죠. 돈을 얼마 갖고 와야 된다고 말하죠. 하, 그런 애들 하도 많이 봤기 때문에, 내가 그 무당 초창기에 하도 많이 그런 사람들을 봤기 때문에, 거지 같은 애를 많이 봤기 때문에 무당을 안 좋아해요. 솔직히 말해서 나도 무당이지만 무당을 안 좋아해. 근데 또 내가 연락하는 사람한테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연락을 하겠죠. 근데 여러분들, 누굴 까서 나를 올리는 게 아니고 내 스스로가 떳떳하면 스스로가 올라가는 거 아닐까? 깔 건 까야죠. 근데 너무 말 같지 않은 거로 까는 거 자체는 문제가 있다 생각해요. 그리고 제가 경험한 바로서 영검하던 영검하지 않던 그거보다 최소한의 인간으로서 뭐랄까? 인간이 되라고 싶어요. 근데 인간 같지 않은 쓰레기들이 너무 많아. 그건 알겠어요? 인간이 되라.